안녕하세요. 모나리자네 뜨락입니다. 여름 무더위에 잘 계시는가요? 또 이번 주에는 계속 비가 오락가락 해가지고 습도가 얼마나 높은지 사람도 견디기 힘드는데 또 하우스에 있는 다육이들도 또 얼마나 힘이 드는지 걱정스러워 가지고 또 며칠 만에 하우스에 와봤더니만은 애들 얼굴 보니 힘없어 보이는 게 그냥 한숨만 나오려고 합니다. <laughs> 이맘때 다육이 키우는 게 제일 싫어요, 정말. 물을 마음대로 줄 수도 없고 해가지고 정말 힘들어요. 아이고, 며칠만 놨더니만은 얘는 물러서 잎장을 떼주고 물러가지고 잎장 몇 개 떼줬더니 깨끗하고, 레드바손도 이렇게 가네요. 지난번에 시원찮더니만은 이렇게 갑니다. 아이고, 오랜만에 왔더니만은 얘들이 다 그냥 <gasps> 완전히 갔네. 마탱이 갔네. 칼로 잘라줘야 되겠다. 이 밑에까지 그냥 다 물으네. 자구는 살아주려나? 칼을 소독해서 한번 잘라볼게요. 어떤가? 속에도 다 상했을 것 같아요. 예, 속에 새까맣게 이게 못 쓰겠다. 자구를 떼야 되겠네. 자구도 여기 속에 까맣게 번지네. 요거는 괜찮고. 이렇게 레드바손 모주가 무너졌습니다. 자구만 살려야 되겠네요.
한 열흘 만에 왔더니만은 애들이 물도 고파하고, 아유, 이 여름이 언제까지 갈라나. 이렇게 그 와중에도 또 이렇게 에오니엄들은 그런대로 잘 있는데 물을 줄 수도 없고, 물 고파 보이는데 물을 줄 수도 없고 하엽을 지금 떼고 있네. 이걸 어째야 할까요? 아우, 매금장미도 이렇게 하엽들을 달고 있네, 그새. 아우, 오늘도 날씨가 엄청 더워요. 비가 오락가락 하니까 날도 그냥 습도가 높아가지고 이거 하우스 안이 지금 장난이 아니네요. 아이고 더워. 금방 왔는데 땀이 그냥 줄줄 흐릅니다. 매금장미가 이렇게 지난번에 짱짱하다고 자랑했더니만 얘들이 물이 많이 고파 보이네. 하엽도 많이 지고 물 줄 수도 없고. 얘는 붉은 악마, 얘는 그냥 짱짱하네. 얘는 건강해 보인다. 근데 매금장미는 얼굴을 너무 많이 줄여가지고. 오, 얘는 이쁘다. 날씨도 더워. 땀이 그냥 얼굴이 줄줄 흐릅니다 지금. 매금장미는 엄청 얼굴을 줄이네요. 하엽도 많이 달고. 와인잔이라고 그랬더니만은 얼굴이 <laughs> 아이고, 하엽이 많이 더 달려있다. 언제까지 이름이 언제까지 더워질라나. 비가 와도 걱정, 안 와도 걱정. 비 오니까 습도도 높고. 얘도 그리 이쁘던 이 폭죽도 지금은 그냥 비실비실 하는 것 같다. 색깔이 다 빠져가지고 검은스름한 게 그냥 색깔이 그냥 이상하게 생겼다.
그 와중에 블랙 캐시미어는 물은 빼도 이쁘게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네요. 예, 블랙 캐시미어. 블랙 캐시미어는 이쁩니다. 얘는 올 때부터 얼굴이 좀 이상하더니만은 카나리아인데 얘는 꺼뭇꺼뭇하게 왜 이러지? 병인가? 병인가? 왜 이러지? 뭐 이상하다. 약 쳐야 되나? 이게 뭘까요? 왜 이럴까요? 색깔이 올 때부터 깍지를 달고 오더니만은 카나리아가 잎이 신통찮다. 잿빛 곰팡이는 아닌 것 같은데. 하엽도 이래주고. 날이 너무 뜨거워서 그런가? 너무 더워서 약도 못 치주겠고. 이게 뭘까요? 왜 이럴까요? 어느 정도 선선한 바람이 불어야 약을 쳐줄 텐데 얘만 따로 또 약을 쳐줘야 되나 봐요. 살균제를 또 쳐줘야 되겠네. 이상하다. 그늘에 내려뒀다가 일단 얘만 다시 또 살균제를 쳐줘야 될 것 같네. 오늘은 너무 덥고 여행 다녀와서 조금 기온이 낮아지면은 살균제든지 살충제든지 쳐줘야 될 것 같아요. 아유, 안나는 요렇게 이쁘네. 안나는 요렇게 잘 지내고 있네요. 아유, 착해. <laughs> 착하게 안나는 잘 지내고 있네요. 위에 환풍기가 계속 돌아가고 있는데도 워낙 날이 더우니까 다육이들도 맥을 못 추네. 너무 더워가지고. 이 아이도 핑크 여왕도 짱짱하고 옆에 다른 매니아도 다 에오니엄이 하나 둘 무너져 가지고 나자빠지고 있는데, 그래도 나자빠지진 않은데 얘네들이 물을 줄 수가 없어 가지고 물을 살짝 줘야 되나.
메두사도 잘 있고, 이렇게 메두사도 잘 있고, 얘도 붉은 꽃등도 이렇게 잘 지내고 있네요. 요맘때는 정말 물을 줄 수도 없고 그렇다고 또 안 줄 수도 없고 참 난감하거든요. 그래도 짱짱한 애들 보면 또 이쁘기도 하고 <laughs> 죽는 애들보다 그래도 잘 살아가는 애들이 더 많으니까. 아이고, 레몬로즈금 칠랄레 팔랄레 해가지고 하엽은 또 왜 이렇게 다는지 야는. 잎은 건들면 잎이 떨어지고. 여름에는 이렇게 칠랄레 팔랄레 해도 이렇게 잘 지내는 게 그냥 최고예요. <laughs> 아이고, 여기는 하우스라서 화상 걱정은 없는데 이렇게 계속 무더위가 이어지니까 얘네들 물을 못 줘가지고, 물 준 지 한참 됐더니만 물을 못 줘가지고 얘들이 그냥 말랑말랑해요. 후레뉴도 말랑말랑하고 물 먹을 때가 돼가지고 멀로도 말랑말랑하고 멀로들도 그냥 요렇게 물이 많이 고플 때 이럴 때 이제 깍지가 생기거든요. 물 주세요, 물 주세요 하네 멀로들도. <laughs> 이거 흐물흐물 거려요. 흐물흐물. 며칠만 기다려주라. 여행 갔다 와서 너들 물도 줄게. <laughs> 손가락 넣으니까 속에 하엽이 바스락바스락 합니다. 얘도 물 고파가지고 좀 물 고파가지고 손맛이 안 전해집니다. 손맛이. 이래 만지면은 짱짱하게 손맛이 전해져야 되는데 전부 애들이 헐렁헐렁해요. 헐렁헐렁해. 얘는 지난번에도 쏙이 이어가 좀 뭔가 좀 시원찮아지는 것 같아요.
아유, 애들이 물도 못 먹어가지고 그냥. 보통 8월 중순만 되면은 선선해져서 물을 줘도 괜찮아지곤 했는데 원래는 계속 더위가 이어지네요.
슈가베이비는 또 하엽을 잔뜩 달고 있네. 또 얘는 하엽이 왜 이렇게 많이 생기는지. 하엽을 이거 떼줘야 되는데, 하엽.
아우, 봄에는 이뻐지더니만은.
엔젤윙 금, 엔젤윙 철화금 이거 완전히 그냥 고사되어 버리네. 이거 다 이거 어쩔게요 이제. <laughs> 아이고야, 이거 그 와중에 샤르몬은 이쁘네요. 또 아직 여름 잘 버티고 이쁜 애들이 있으니까 위안을 삼아야 되겠죠. 셀레스트처럼 이거 되게 성장을 많이 해가지고, 아이고, 일주일 만에 와봤더니만은 그냥 일주일이 넘었나? 열흘 만에 와봤더니만은 애들이 그냥 상태가 메롱하는 것 같아요. 아, 이 여름 그냥 빨리 지나가야 되는데 언제 여름이 끝날까요? 아이보리는 그래도 신기하게 이렇게 건강하네요. 한 봉기 밑에 놔뒀더니만은 얘는 여름 잘 보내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오늘은 하우스 속에 있는 아이들 물고프면서도 그나마 잘 지내주고 있는 아이들 오늘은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